여기 보시면 어, 테이블을 바꿔볼까요? 테이블 색을. 이거 컨트롤 씨브이 해서 어, 이쪽으로 확장을 좀 시켜볼게요. 그래서 테이블을 컨트롤 씨브이에서 이렇게 가져왔어. 그 제가 지금 코딩을 하고 있는데 어, 코딩 어렵거든요. 네, 처음 접하면. 근데 지금 이제 간단한 그 재료를 그 다른, 아, 재료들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 저희가 할 거는 어, 따로 있습니다. 네. Revit 데이터를 가지고 할 텐데 그러면 너무 어려워요. 처음부터. 그래서 간단한 예제를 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Revit의, Revit을 열기 전까지 저희는 코딩을 배우고 있는 겁니다. 그 내일, 내일은 Revit을 가지고 어, 다 할 예정이에요. 오늘 지금 다섯 가지 할 일이 많아요. 할 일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한 개를 어, 바닥하고 위를 복사를 해서 가져왔어요. 자, 이렇게 가져왔고 어, 이 바닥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어, 바꿔볼게요. 어떻게 바꾸느냐? 어떻게 바꾸냐면 이걸 선택을 해서 재료 있죠? 이거 find를 해보세요. find를 하면 얘가 바로 찾아지죠? 근데 난 이거 말고 이걸 쓸 거예요. 이렇게 drag and drop, drag and drop, drag and drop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이게 낫네. 어, 그러면 음, 얘가 어, 찾아볼까요? 여기 찾아보면은 이게 돼 있어. 그죠? 이 material. 그럼 나는 이거를 어, 세 개의 색으로 바꿔볼게요. 자, 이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복사, duplicate 원이죠. 이걸, 이거를 또 복사, duplicate 투, 이걸 복사, duplicate, duplicate 삼. 그래서 한 개, 두 개, 세 개가 복사가 됐습니다. 그죠? Material이 하나, 둘, 세 개가 복사가 됐어요. 일 번을 더블 클릭 해볼게요. 그래서 이것도 더블 클릭하니까 여기 material 떴네. 그죠? 다시 창을 끄고 일 번을 더블 클릭하면은 일 번 material 뜨죠? 이 상태에서 얘를 복사를 세 개 할게요.
자, 그래서 뭐 우리가 뭘 하려고 그러냐면요. 어, 키 버튼을 눌렀을 때 얘가 material이 계속 이렇게 바뀌는 걸 할 거예요. 키 버튼을 눌렀을 때 일, 이, 삼, 일, 이, 삼 교체하면서 계속 보이게 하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일 번, 일 번 material을 더블 클릭하니까 이게 떴어. 그러면 색을 좀 바꿔볼게요. 여기, 여기 보면은 base color가 있죠? Base color, base color를 어, 찾아요. 이 색, 이 색을 어, 파란색으로 바꿔. 이렇게 바꿔지죠? 저장. 저장하고, 자, 파란색으로 바꿨어요. 그 다음에 요거 이 번. 이 번은 무슨 색으로 바꿀까요? 빨간색 좋았어. 빨간색. 저장. 자, 이거 이 색은 뭐 흰색? 흰색. 어, 저장했나? 저장했죠? 자, 저장. 오케이, 다 됐어. 다 됐어. 그럼 얘가 지금 다 보이잖아요. 근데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면서 얘가 마치 material을 바꾸듯이 할 거예요. 자, 그러면 테이블이 이, 삼, 사로 돼 있는데 이, 삼, 사로 돼 있죠. 이거를 이렇게 더하기를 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일 번으로 하고 얘를 이 번으로 할게요. 이름을 삼 번. 세 번 누르면은 얘가 활성화돼요. 이름 바꾸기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빨리 누르면 바뀌어집니다. 아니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 하셔가지고 어, transform에서 아니다. 이름 바꾸기 있는데 edit, 어, edit에서 어, 이름 바꾸면 되죠. Rename, 저장. 그리고 어, 그러면은 코딩을 해야 되죠. 이제 네, 코딩, 코딩을 해요. 코딩. 자, level blueprint에서 네, 이걸 바꾸는 코딩. Level blueprint에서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 키보드 영을 눌렀을 때 어, 작동을 시키도록 해볼게요. 어, 이게 그러니까 숨겼다가 켜졌다가 숨겼다가 켜졌다가가 필요하거든요. 그거는 set actor hidden in game. 어, 테이블 이가 따라오네. 테이블 이는 눌렀나? 그러니까 이게 어, 이거 눌러져 있어서 그렇죠. 세 개 다 우리가 필요하잖아요. 세 개 다 일단 가져와. 이렇게 drag and drop. 그래서 얘를 작동시킬 겁니다. 영 키를 눌렀을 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actor가 어, 하나는 보이고 나머지 두 개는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뭘 하냐면은 어, 자, 보세요. 자, 재료 재료 교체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면 마치 이건 같은 곳에 있지만 두 개를 꺼, 끄면은 하나는 보이잖아요. 예. 그래서 키 버튼 눌렀을 때 나머지 두 개가 꺼지고 어, 하나가 보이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재료가 바뀌듯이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일 번, 일 번은 어떻게 돼야 되죠? 우리 일 번이 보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hidden이 돼야 될까요? 안 돼야 되죠. 그래서 uncheck이죠. 그러면 얘는 이 번은 꺼, 꺼, 꺼져 있어야지. 그러면은 이렇게 hidden, new hidden을 어, 체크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영을 눌렀을 때 작동이 돼야 되죠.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컴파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또 얘가 또 뭐 이것만 껐다 켰다 해서 세 가지 케이스를 만들어줘. 조합들. 그죠? 컨트롤 씨브이. 그래서 여기는 얘가 켜져 있고 두 개가 꺼지고, 여기서는 테이블 일 번이 꺼져 있고 이 번이 켜져 있어야 되죠. 또 삼 번이 꺼져 있고, 그죠? 그 다음은 일 번이 꺼져 있어야 되고 이 번이 켜져 있, 꺼져 있어야 되고 삼 번이 켜져 있어야 되죠. 그럼 다 만들었죠? 케이스에 대해서. 자, 그러면은 영을 눌렀을 때 이게 순차적으로 실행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면 되느냐? 안 돼요. 왜냐하면 키 버튼은 하나의 이벤트만 연결되죠.
그러면은 복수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되게끔 하려면 뭘 넣어야 되냐? multi-gate라는 게 있습니다. 보시면 drag and drop multi-gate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엔터 하면은 이렇게 연결되고 핀이 영부터 일까지만 있죠. 그 다음은 더 이렇게 add pin 하면은 추가가 돼요. 하나, 하나 추가를 이렇게 해서 연결을 이렇게 해서 다 됐죠. 됐습니다. 저장 될까요? 안 될까요? 저장 플레이. 음, 영 키를 눌렀을 때 바뀌죠? 근데 계속 제가 누르고 있는데 안 돼. 그건 뭐냐? 루프를 해야죠. 무한히 반복. 그죠? 플레이. 하면 흰 게 먼저 보여. 흰색이 일 번이 아니었죠. 파란색이 일 번이었죠. 그죠? 어떻게 된 거야? 다시 확인을 해서 플레이. 다 보이네. 그 다음에 영 영 영 눌렀을 때 작동은 돼. 근데 처음에 다 보이죠? 플레이하면 다 보이죠? 자, 요 현상. 요 현상은 어떻게 해결하느냐? 시작할 때, 어, 얘를 꺼주면 돼요. 이 두 개를. 그죠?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을 보시면 이 디테일에 가서 이건 조정해요. 여기 보시면 렌더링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Actor, Hidden in Game 일단 숨겨줘. 그죠? 일단 숨겨줘야 돼, 시작할 때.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걸 할 수 있어요. 플레이. 자, 숨겨졌죠? 영 키를 누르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죠? 성공. 자, 얘는 겹쳐 볼게요. 겹쳐. 됐어. 저장. 플레이. 그러면은 마치 얘가 색이 바뀌는 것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그죠? 자, 잘했습니다. 자, 요게 뭐냐? 코멘트. 이게 exchange 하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면요, 이렇게 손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서 위치를 잡아주고, 어, 창 캡처, 저장.
자, 다 하신 분 있나요? 네, 아직 없죠? 오, 대단하시네. <laughs> 엄청 빠르네요. 왜 이렇게 빨라요? 자, 우수 수강자 지금 세 명을 할지 다섯 명을 할지 모르겠어요. 우수 수강자, 우수 수강자 분위기가 좋으면 열 명까지도, 어, 다음 일 등급 할 때 무료 수강권 제가 고려하고 있습니다. 아직 결정된 사항은 아니고. <laughs> 열심히, 너무 열심히 들어주시는데. 자, 시간을 조금 드릴게요. 자, 못 따라 하시는 분 계세요. 이건 조금 길기 때문에, 어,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시간을 좀 드릴게요. 이거 중요한 포인트가 이거죠. 루프 해야 되고 체크를 이렇게 하는 거. 체크를 잘 체크하셔서 하는 거.